네, 안녕하십니까. 나무 ENR의 김태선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네 번째 4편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여전히 탄소배출권 시장의 현주소, 대한민국에 어느 정도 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준비해봤고요. 그래서 최근에 좀 이래저래 좀 바빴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그 오후에 소셜 벤처 허브라는 곳에서 이제 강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중소기업 대표님들이나 임직원들 대상으로 교육이 있었는데, 교육 내용은 탄소배출권 시장 전반에 대한 얘기를 좀 훑었습니다. 그래서 한 2시간 좀 넘게 이렇게 강의를 했는데, 그 관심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걸 느꼈고, 그래서 제가 명함을 상당히 많이 받았는데 다 업체 이름을 언급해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생각한 것보다 관심이 상당히 많다라는 걸 느꼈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정보를 교류하거나 이런 것들은 제가 조금 그 자료에 대한 공유라고 그럴까요? 그런 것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체들이 관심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재밌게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보다 상당히 뜨거운 강의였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있었던 일 잠깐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네 번째 시간 마련했습니다. 여전히 시장 내부에 대한 얘기, 지난번에 이어서 3편에 이어서 오늘 네 번째 시간도 마찬가지로 마켓 구조에 대한 비교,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 그 우리나라 시장의 그 가격하고 그 유럽의 EU의 가격, 원화로 다 환산했죠. 그래서 유로화를 원화로 대유로 환율을 다 곱하기 해서 이렇게 원화로 다 이제 환산을 했죠. 그랬을 때 가격에 대한 동조화라고 그럴까요? 움직임 이제 짚어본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전혀 다른 움직임이다. 유럽 시장하고 대한민국 시장은 이제 같은 탄소가 거래되는 그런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혀 가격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리고 오른편에 있는 그래프는 이제 수익률로 해서 수익률에 대한 등락을 이렇게 그린 그래프가 되겠는데, 어쨌든 이 사국면에서 이렇게 방향성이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가든 이렇게 음으로 가든 이렇게 방향성이 있어야지 되는데, 이 점선들이 다 흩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사사국면에서 다 흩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그 방향성이나 동조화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을 그 뭐 예상하기 어렵다는 거죠. 이제 각자 각 시장 따로 간다. 동조화는 절대로 되어 있지 않다라는, 그러니까 커플링이냐 decoupling이냐라고 이제 얘기가 될 텐데, 그때는 요 상태로 보면 이제 decoupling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혀 관계가 없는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반에는 이게 가격이 그래도 뭐 비슷하게 좀 가는 듯 했는데, 뭐 가면 갈수록 어떤 수급에 대한 불균형, 유럽하고 대한민국에 대한 그 차이에 대한 것들이 이제 심화가 되면서 가격 움직임이 전혀 달리 가는 그런 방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사태 터지고 천연가스 가격이 오르고, 그래서 석탄 가격까지 이제 동반적으로 이제 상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탄소 배출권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그렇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은 어떠냐? 글로벌한 뭐 천연가스 가격이나 석탄 가격하고는 전혀 다른 움직임이죠. 그래서 이것만 놓고 보면 유럽 시장 같은 경우에는 탄소 배출권 시장이 에너지 가격하고 상당히 연동이 잘 된 상태에서 움직임이 있다라는 것이 되겠고, 대한민국은 뭐 정부 차원에서 다양한 그 전력시장에 대한 보조금이 그런 것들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화석연료 가격하고는 연동되는 강도가 상당히 적다. 고로 양 시장에서의 어떤 동조화는 기대하기가 어렵다라는 결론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뭐 외부에 강의 나갈 때 매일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유럽 시장의 연간 변동성, EU에 대한 유럽 탄소 배출권에 대한 변동성, 이거는 대한민국 KAU에 대한 변동성이다. 그래서 이 수평선인 오렌지색 선은 얼추 비슷한 레벨대가 되죠. 그렇지만은 이렇게 파란색 선 일별로 해서 이제 볼 때는 대한민국의 그 변동성은 상당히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장기 그 연간 변동성 수준보다 이제 높게 스파이크 나는 그 국면이 상당히 많았다라는 게 이제 리스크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상대적으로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EUA 같은 경우에는 그 빨간색 선을 초과해서 이렇게 스파이크 나는 부분이 이제 상대적으로 대한민국 시장보다는 적었다라는 것들이 이제 마켓 리스크에 대한 그 크기가 또 다르게 관찰될 수 있다라는 거가 되겠죠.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 이거는 이제 투자자 관점에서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EUA 가격, 그러니까 유럽 탄소 배출권 시장의 수익률하고 리스크, 그리고 뭐 대한민국 KAU 배출권의 수익률하고 리스크를 비교를 했죠. 그래서 요 그래프는 그 월간 기준으로 그 수익률을 이제 그린 거거든요. 이게 LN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건 뭐 수익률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로그, 자연 로그 해가지고 이제 수익률을 연속 복리 차원에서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단리가 아니라 이제 복리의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파란색 선이 유럽 배출권의 월간 데이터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에 대한 수익률 등락이 되겠고, 오렌지 선은 대한민국의 탄소 배출권 KEA에 대한 월간 기준의 데이터를 가지고 수익률을 구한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수익 등락에 대한 것들은 이제 평균 내게 되면은 EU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간 수익률이 39.4%, 리스크는 36.3%. 그래서 리스크보다 수익이 더 낮다라는 얘기죠. 나누기 하게 되는 그 ratio가 있게 있는데요. 제가 뒷부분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유럽 시장 같은 경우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이제 크게 나타나는 시장이고, 대한민국은 리스크는 큰데 수익률은 이제 적게 뭐 얻을 수 있는 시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좀 안 좋죠. 그러니까 이렇게 수익률이 리스크보다 훨씬 크면 이제 좋은 시장이 되는데 성과가 좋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제 대한민국은 그렇지가 않다. 그래서 이 리스크분의 리턴으로 해서 나누기 한 게 이제 다음 페이지에 있는 Sharpe rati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harpe ratio가 유럽 시장은 리스크보다 리턴이 크기 때문에 1.08, 1이 넘죠. 그리고 대한민국은 그 리스크가 더 크기 때문에 그 나누기 한 값이 0.39. 그렇게 되면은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대한민국 시장보다는 유럽 시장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효율이 크다. 리스크보다 리턴이 더 큰 시장이다. 그래서 투자 메리트에 있어서는 대한민국 시장보다는 유럽 시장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양 시장에 있어서 비교를 할 때 이런 Sharpe ratio 같은 경우에는 그 투자 성과라고 그럴까요? 퍼포먼스에 대한 것들을 이제 평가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되죠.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가 만약에 뭐 대한민국도 투자할 수 있고 유럽 시장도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런 비율을 계산하셔가지고 효율이 더, 수익률이 더 높게 나오는 유럽 시장에 투자하는 게 훨씬 좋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Sharpe ratio 같은 경우에는 그 개별 종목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전체에 대한 그 투자 성과 그런 것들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의미 있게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해서 투자 성과에 대한 Sharpe ratio라는 그 지표를 가지고 대한민국 시장하고 유럽 시장에 있어서 어느 시장이 더 성과가 좋은지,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가 투자할 때 어느 시장에 투자하는 게 더 수익을 극대화해서 가져갈지 그런 것들을 이제 비교 분석해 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